안녕하세요. 안동 케이비에스 노래교실 강사 작곡가 금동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금동하 노래교실 회장 이향숙입니다.
예, 케이비에스 노래 사무국장 윤문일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윤문일 하니까 뭐 자꾸 세 박사 생각이 나.
새 박사.
그 양반이
<laughs>
새 박사.
윤, 윤, 윤무,
윤무, 시, 윤,
시.
윤무,
아니, 윤무일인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닌데, 지금 잠깐만 있어봐봐. 그게 우리요.
어, 음.
<laughs>
잘생긴 사람, 자, 잘생긴 사람 놓고, 어,
잘생긴 성용아, 잘생긴 성용아.
놓고 뭔 소리 하는 게 지금.
어. 자, 본인 소개.
오늘 메인인데.
어, 네, 트로트를 로맨틱하게 사랑 향기가 폴폴 나는 남자 트로맨스 성용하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목소리 보이스 칼라 속에
트로트로 로맨틱.
네네.
노래보다는 어쩌면 성우로 하면 딱 맞을 것 같은 아주 그 중저음이 굉장히 좋은 어, 차분한 느낌이 있어서 그러니까 데시벨이라고 있잖아.
아, 저요? 네네.
우리가 높낮이를 얘기할 때 보통 방송에서 데시벨이라는 말을 많이 써요.
네. 네.
그러니까 높낮이인데 여긴 중저음에서 아주 안정된 소리, 누가 들어도 아주 아주 좀 편안하다 이런 느낌.
네. 어,
나 같은 목소리는 좀 재수 없는 앙칼진 뭐 이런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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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희 한 언제 만났죠?
목소리.
그때, 예.
저희 그때 뽕짝학교 전에도 한번 뵀었던 것 같은데.
울산에서도
음,
아, 울산에서, 아,
봤고, 네,
울산에서도 봤고,
네.
한 세 번, 네
어.
네.
번째였죠.
여기는 얼마 만에 지금 여기 성용하 씨가 오는 건지?
네 번.
여기 지금 한 오, 육 개월만 정도.
아, 이렇게. 저는 서울에서도 한번 뵀죠.
네, 뽕짝학교
서울에서 뵙고, 예,
예, 예.
속에, 음,
서울에서
공창학교에서도 뵙고.
네.
예.
네.
자, 본인이 이제 가요계 입문해서 이제 필드에서 현역으로 뛰면서 요즘 좀 실감이 나는지, 내가
네네. 네네. 네. 아,
아, 나도 궁금합니다.
가수라는 걸.
<laughs>
아, 제가 이제 모 방송국에서 이제 물론 이렇게 노래교실도 다니고 방송도 다니고 라디오도 하면서 다니지만 이제 모 또 방송이 이제 녹화를 가잖아요.
네.
그럼 이제 방송국 세트장에서 의자, 아, 이제 관객석이 있어요.
네.
음,
예, 예.
거기서 저는 제가 모르는 분들인데
음,
예.
그분들께서 제 노래를 따라 불러 주시는 분들이 또 간혹 있으시더라고요.
음, 음.
그때마다 와, 이게 그때 좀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 있고,
이제 가수, 가수가, 어, 이제 가수다. 어.
보급이 많이 됐네요, 이게.
네, 그리고 이제 물론 이제 다른 가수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식당 같은 데 가면은
예. 예, 예.
음,
어, 티비 켜 있잖아요. 그 가요 프로그램 많이 보시는 분들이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예, 예, 예.
음,
사랑 향기가 배우기가 쉬웠잖아.
네.
우리가 뽕짝 학교에서 한 번 딱 하고 왔는데 우리 그때 간 회원들이,
음, 노래 따라 배우기 쉽고. 어. 선생님도 그 티칭
네네.
임원들이 다 하게
해주셨죠? 어,
네네.
됐어요.
음,
선생님 티칭 해주셨죠?
예, 선생님도 하셔,
어,
음.
해주셨고
어, 어.
네.
바로 다 따라 하게 됐어요.
그럼, 그럼. 노래 이제 어렵지 않고 따라 부르기가 쉬워야
예, 예, 예.
네.
되니까 요즘은 너무 어려운 거, 음악적으로 사실 불만이죠. 나 같은 입장에서 뭐 음악적으로 가고 싶은데, 뭐 다수의 우리 뭐 사람들이 음악 전문적인 것보다는 신나고 좋으면 되니까 쉽게 가야 된다.
네. 네.
시대에 맞게끔 그냥.
네.
근데 시대에 맞는 거는 그건 뭐 별 관심 없고, 시대, 시대는 뭐 그때나 지금이나 다 변하는 거라서.
별 관심 없어. <laughs> 역시 아직, 아직.
사랑하기가 시대는 뭐 초월한 건데,
그렇죠.
음.
옛날이나 지금 사랑하면 이거지, 사랑하기.
신선하잖아 또.
그렇죠. 사랑.
불어온다. 이게 있어.
목, 아까 목소리 얘기했잖아.
그냥.
목소리에다가 엄청 신선한 거야.
시작이, 시작이 아주.
근데 일단 비주얼이 막 너무 잘생겼잖아.
불러온다, 날아온다.
어.
아, 그런 얘기 하지 말고.
네.
<laughs> 선생님이 제일 비주얼이
<laughs> 아니야, 선생님 항상 귀엽잖아.
아이, 아이, 나도 이런 때가 있었는데 참.
출중하신데. 지금도 훨씬 출중하신데.
아, 괜찮아, 그죠?
엄청나신데.
내가 이 얘기 안 해서 그냥 뒤집어 엎고 갈 거야.
정말로. <laughs>
어.
동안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 동안.
아,
부러워요, 저는.
네.
근데 우리 성영화 군은 이제 자기 노래 말고 누 어떤 가수의 노래를 좋아했거나 또는 지금도 어떤 가수 그 노래를 흠모하고 있는지 어떤 가수를 좋아하는지.
네네. 네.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이제 나훈아 남진 선생님.
어, 어,
네. 좋아하고 배우 선생님도 좋아하고.
음.
네.
배우 선생님은 이제 거의 뭐 아주 처음에 아주
그쵸.
목소리 톤이 그랬었던가.
예.
그분의 노래를 들어보면 진짜 저음부터 고음까지 다 들어가 있는 노래 같아요.
음. 그렇죠. 음, 음, 음.
그래서 근데 너무 안, 안타깝게 이제 활동 시기가 좀 쩌, 짧, 짧았던 게,
예.
짧았지, 아주 젊은 나이에 요절했기 때문에 이렇게 아주 한 육, 칠 년 맞아요.
네, 한 칠 년 정도밖에 활동 못 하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게 좀 안타깝.
어, 외삼촌이 원래 드럼을 쳤던 분인데 그분 이제 예.
아,
그래서 이제 배우 씨도 원래 드럼을 치게 되고 원래 태어난 고향은요 한국이 아니에요.
아,
중, 중국입니다.
어? 아, 정말요?
그럼
아, 그래요?
배우 선생님.
거기서 그런 거예요. 그 시대 뭐 일제강점기 시대를 다 겪었던 그 연세들이니까 중국에 태어났고 이제 한국으로 와서 창신동 동대문 흥인지문 그 아주 지금도 뭐 이렇게 잘 사는
아, 창신동.
공장지대.
동네는 아니지만
예.
예.
그곳에서 이제 거기서 이렇게 내려다보면 금방 그 흥인지문 동대문인데
달동네들이니까.
네네.
거기에 이제 음악하는 그런 업소, 요즘 말하면 업소에 이제 소위 이제 그 우리 이런 방송은 뭐 막 심한 말을 써도 돼.
없.
빵꾸떼우로 빵꾸나우시 빵꾸나우시를 하게 됐지요.
아, 네.
드럼도 외삼촌 대신 치게 됐고 어, 땜빵 땜빵이 더 맞다 맞아 빵꾸보다.
땜빵. 네.
땜빵 그래.
<laughs>
드럼을 치다 보니까 가수가 하나 또 땜빵이 된 거야. 그래서 나가 노래한 것이 확 그냥 사람들한테 어필하고 음, 그렇게 시작이 된 건데 원래 이제 배우 씨 본명은 또 다른 이름이 있죠.
네. 아, 아, 그래요.
예명이고 배우 노래 중에 좀 자신 있는 거, 저음, 저음을 쫙 깔아갖고 할 수 있는 거, 무반주.
연습은 제가 한 번도,
무반주로 노래를 잘해야지 그 실력이 있는 가수.
아, 이거 어려운 건데.
배우 선생님 노래를 제가 연습을 안 해봤어요, 사실.
어, 안 해봤다고.
그래도 즉흥적으로 나와야 이게 가수지.
즉흥적으로 뭐, 어.
네.
안개 낀 장충단 공원.
그거 왜 거기서 꺾어?
아, 그 어디서 꺾어요?
그 소리 꺾이고 안, 안개 낀 장춘단 공원.
안개 낀 장,
여긴 꺾는 대목이 아니야.
오, 역시.
안개.
누구를 찾아와 여기 비브라토 찾아왔나.
똑같은데요? 배우 선생님.
어.
이 사람은 거의 비브라토.
아, 못하는 게 없으세요.
어, 신기하다, 신기하다.
선생님은 정말.
이거, 와.
후드 닫아봐 이렇게. 누구를 찾아 찾아왔나.
누구를 찾아왔나,
너무 늦게 해서 잘
그러니까, 아니,
찾아,
우와 이게 내추럴하게 내추럴하게 왔나 자기 걸로 만들면 되는데 어
찾아왔나. 네네.
통짝학교에서도 선생님이 한마디 딱 그렇게 해주세요.
또 나훈아 씨 노래는 어떤 거?
나훈아 선생님 노래.
거의 소리 꺾기가 많은 노래니까.
어, 그럼 제가 좀 좋아하는 노래.
음.
처음, 처음 트- 트로트 준비하면서 들었던 노래.
음.
바보 같은 사나이.
아.
사랑이 빗물 되어 말없이 흘러내릴 때.
좋다. 좋다.
어, 긴장해서 못해.
오, 좋은데요?
어.
이
진짜 제대로 들으시면
근데 소리 꺾기를 한 번만 해야 하는 곳이 이제 두 번씩 꺾거든.
네네네.
어, 그거는 조금 바꿔야 돼.
다 공부 많이 하신다.
네, 그건 좀 줄여서.
어.
네.
그러니까 나중에 시간 되면 또 우리 만날 거니까.
네.
그렇게 이제
와, 이렇게 리얼하게 갑자기 막 이렇게 저 상, 저 인터뷰만 하는 줄 알았어요, 저는.
아니 방송 기가 막히잖아 우리.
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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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요새 막 실력이 뽀로나고 그런데.
네. 어.
될 수 있으면 짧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네네네.
응, 짧게 해야 돼. 너무, 너무
짧게.
자신 있는 걸 길게 하고.
길게 하면 이건 막 사람들이 안
네, 아,
그래야지.
보니까.
네네.
참, 사랑한기하고, 그 다음에 지금, 다음에 후타곡이 나왔죠?
근데 이제 음, 음.
아까 저게,
아까 예,
아, 애화라는 노래인데.
애화.
같은 음반에 있는 거 아닌가?
예,
네네네.
같은 음반 애화.
네.
사실 애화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아요.
아니, 애화 노래 괜찮더라고요.
네.
그 이제 에,
예.
가사가.
전통 트로트 분위기니까 아, 디스코가 안 들어가기
네, 맞아요.
근데 애화를 또 많이 알려야 되잖아, 또.
때문에.
네.
음, 애화 그 노래 좋다니까.
그죠? 어. 그러니까, 예.
그리고
그, 그것도 인효곡인가?
네.
김인효 선생.
네네.
음.
김인효 그 아주 재주꾼이야.
아, 그 같이 따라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분위기가 전혀
엠알 안 쓰고
음,
다른데, 네.
그렇게
아이, 잘,
음.
하니까 어, 그건 너무 좋더라고.
잘 만들었어.
네.
맞아요.
옛날에 김인효 선생이 이랬다니까. 나하고 같이 있었을 때 맨 곡을 그냥 뭐, 트, 이 트롯은 아예 못 쓰는 사람인 줄 알았걸랑. 그래서 뭐 하다가 아, 뽕짝은 안 써?
어,
그랬더니 말이나 자, 제대로 뭐 빨리 하나? 뭘 노트를 꺼내면서 오선지 나 뽕짝도 많이 써.
네.
이러면서 악보를 쫙 보여주는데 오 많더라고. 그 친구는 아주 다양하게 곡을 잘 쓰는 친구고 기타를 잘 치는 친구였는데 몸이 이제 상하면서 좀 안타까워졌는데 내가 제일 존경하고 제일 좋아하는 세상 밖에 나와서 학교를 같이 안 다닌 친구로 사회에서 만난 사람으로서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 김인효다.
어, 그쵸. 좀 다양하게. 네. 그쵸. 와.
어, 아,
음. 말도 없고 겸손하고.
좀 남다르겠다.
네.
아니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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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 사연 얘기하려면 길고
음, 네.
네.
또 우리 저 아침에 가요제 또 붙박이 심사위원으로 여기 온다니까
어,
예,
연말에.
정말요?
음, 작년에도 오셨죠.
작년에도 오셨죠.
오.
노래 사연도 있다, 그 사람.
그러면 그 우리 용화군은
네, 네.
네네.
언제적부터 이렇게 가수가 되어야 되겠다는 그런 꿈을 몇 살부터?
어, 가수가 꼭 돼야 되겠다기보다 하, 어, 가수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들었던 게 중학교 일 학년 때 억지로 떠밀려서 장기자랑에 나갔던 게 화근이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음. 무슨 장기자랑?
아, 노, 노래자랑.
그 옛날에 이제 뒤뜰 야영이라고 중학교 때
응, 응.
음.
장기자랑 그때 그 당시에 엠알도 못 구했어요. 그래서 사실 에이알 가수 가수 노래 직접 부르시는 걸로 무대 올라가서 마이크만 잡고 있었는데, 왜냐하면 우리 담임 선생님께서는 무조건 우리 반에서 하나 나가야 된다.
음. 예, 예, 예. 음, 어. 아하.
근데 그 노래가 제가 부른 줄 알, 알게 된 거죠.
음, 사람들은 에이알 틀어고 립싱 했는데, 어.
네, 그래서 예, 근데 이제 저랑 같이 친구랑 같이 둘이서 했는데 사실 저도 안 나갈래요.
음.
왜 숫기가 없어서.
음.
근데 담임 선생님이 제가 또 먹는 걸 좋아하니까 간식비 너가 먹고 싶은 거 다 될 테니까 제발 나가라.
음, 나가라. 어.
나갔는데 그 박수 소리가 너무 좋은 거예요.
어.
그러다가 이제 밴드부에 들어가고 고등학교 올라가서 연습실이 없어서 교장 선생님한테 찾아가서 제가 연습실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어, 바로 교장 선생님께서 또 일주일 만에
오케이. 음.
어.
교실 하나를 통째로 연습실로 만들어 주셨어요.
어, 끼가 있었나 봐, 그죠?
음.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그렇게 딱
기회가,
가수 꿈을.
남한테 부딪힐 수 있을
아, 기회가.
그럼 밴드 베이스도 악기는 편성 어떤 악기?
네네.
악기는 제가 그때 일렉 기타 좀 이렇게 뭐 어깨 너머로 그때 이제 그냥 외워서 쳤죠.
어, 어. 음. 그치, 옛날에.
외워서 뭐 악보를, 악보를 볼 줄은 모르고.
들고만 있어도 멋있었지 뭐.
그렇게 시작했던 게 이제 가수에 입문하는 계기, 동기가 되고.
네, 그렇게, 네, 네,
아무튼 이 수많은 별들, 전 별을 쫓아서 행진하고 있는 그 수많은 가수들 중에 진짜 스타가 되는 게 참 험난하고 어려운데, 그래도 본인의 뭐 이례적인 얘기지만 어디까지 올라가고 싶은데 저 별을 따긴 따야 될 거야.
네네네, 그렇죠. 네. 저요? 어, 일단 어, 대한민국의 실력파 가수하면 성용하라는 이름이 바로 나올 정도만 되면 어, 성용하 그럼 노래 잘하는 가수, 아, 진짜 가수.
그렇죠. 아, 맞아요.
그게 진짜 가수 아닐까요?
빙고.
네.
그거야. 뭐냐면 가수는 일단 노래 잘해야 돼.
네.
근데 또 이 불행 중 다행인 게 참 기분 나쁜 대목인데 생기기까지도 뒤지게 잘생겼다.
그래. <laughs> 왜 안 나와?
저요?
어.
아, 아니, 아니,
아니 가까이서 내가 지금
아니, 그,
아니, 아닙니다.
다시 보니까 너무 잘생긴 거야. 더 이뻐.
아니야.
갑자기 땀이 나고.
더 이뻐 가까이서 보니까.
아니, 나 뭐 사람들이 뜨문뜨문 막 엄마들 나오길래 뭔 일인가 싶어서 전부 앞에서 인사하고 사진 찍느라고.
예, 사진 찍어달라고 오늘 부탁을 하더라고.
아니, 뭐 오늘은 대한민국 최고의 조용필보다 더 나은 인기였다.
아니, 제가, 제가 찍어달라고 한 거예요, 사진.
아니 엄마들도 오늘 저보고 부탁을 했어요.
음, 알았어.
오늘 사진 좀 찍게
음.
아, 진짜요?
해달라고. 네네네.
그래, 하여튼 뭐 자부시간 좋은 인연으로 늘 이제 케이비에스든 또 어디를 가도 사랑받는 가수가 되어야 되고, 이제 곧 바로 라디오 또 들어가야 되니까 끝으로 어, 각오 한마디, 나는 어떤 가수가 되고 싶다.
네. 네네네, 그쵸. 어, 뭐, 물론 이제 제이의 나훈아, 제, 제이의 남진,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수식어가 붙는 가수분들도 있, 있지만, 그것도 너무 좋지만 저는 이제 성용하라는 그냥 그 수식 타이틀 자체가
음, 음.
음,
갖춰졌으면 좋겠고, 어, 노래 잘하는 노래교실 강사 금동하 선생님이 있듯이 노래 잘하는 가수 성용하가 되기를,
예. 가수 성형아.
성용화, 예.
어, 끝까지 그, 그 길이, 그 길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배우 중에 성룡이 있잖아, 성룡.
네네.
그 성룡자하고 금동하의 하자 딱 붙이면 딱 돼.
와!
아, 우와. 이야, 진짜 빠르다.
음. 자,
와.
엄청.
우리 성룡 화이팅, 서주TV, 서주TV,
예.
네네네.
서주TV 화이팅 합시다.
네.
자, 하나, 둘, 셋. 성룡아 화이팅!
아, 화이팅!
서주티비 화이팅!
서주티비 화이팅!
성룡아, 대박 나세요.